그러면 y는 자 sin x 플러스 1 곱하기 cosine x 플러스 1이거든. 느낌이 별로 안 좋아. 그지? 일단 별로 기분 별로 안 좋아. 자, 그럼 이거를 일단은 한번 전개를 해보자. 전개를 해보면 이 상태로 지금 할 수는 없는 거거든. 전개를 해보면 하나는 sin x 곱하기 cosine x가 되고 하나는 sin x 더하기 cosine x가 나오고 또 하나는 1이 나오게 돼 있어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보자고. 여기 보니까 뭐가 나와 있지? 하나는 곱이고 하나는 뭐야? 합이거든. 지금 어떻게 보면 y라는 하나의 값이 변수가 x로만 표현된 건 아니라고 봐야 돼. sin x라는 놈과 cosine x로 표현됐다고 생각을 해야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저 sin cosine이라는 삼각함수 종류를 한 가지로 바꿔야 되거든. 만약에 바꿔야 된다고 친다면. 그치? 그럼 sin x와 cosine x의 관계식이 필요하잖아. 그 관계식이 뭐야? 그치. 뭐가 있어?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얘지. sin과 cosine의 관계식은 sin의 제곱과 cosine의 제곱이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사용해야 한단 말이야. 이 관계식을 통해서 여기는 sin과 cosine 중에 하나를 우리가 삭제시켜야 돼. 근데 그게 만만치가 않다는 거지. 그래서 굳이 삭제한다고 막 하면 루트 나오고 난리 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그렇게 풀면 이건 정말 풀어도 푼 게 아닐 거란 말이지. 이때 뭐를 하는 거냐면 합과 곱을 최대한 이용해 보는 거야. 어떻게 하느냐? 너를 치환하는 거야. 합을 치환하는 거지. 너를 내가 뭐 P라고 치환을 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합을 먼저 치환할까? 합과 곱이니까. 너를 Q라고 치환을 하는 거야. P라고. 자, 너를 P라 하고 너를 Q라고 치환을 해보자. 그러면 이 식이 뭐가 될까? P 플러스 Q 플러스 1이잖아. 이렇게 보는 거야. 그러면 이 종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삭제하면 되잖아. 근데 삭제할 수 있다고, 이건 가지고는. 왜? 이거 두 가지 관계식이 뭐겠어? 이 PQ 간의 관계식이 뭐가 나오겠어? P제곱 빼기 2Q가 1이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이 상태에서 사인을 없애게 되면 루트가 나올 텐데 여기서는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뭐가 성립한다는 거야? P제곱 빼기 2Q가 얼마나 소리야? 1이니까 Q를 삭제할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렇지? 그래서 좀 중요한 게 있어. 무슨 뭘 하나 아이디어는 이런데 그 빼먹고 간 게 되게 많아.
지금 뭐를 계속 빼먹고 가는 있을까? 그렇지. 치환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범위를 항상 의심해야 돼. 알겠어? 그냥 치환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왜냐면 지금 변수가 완전히 바뀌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값들의 변수에 관한 기존의 값들에 관한 범위를 다음에 개선시켜줘야 한다고. 여기서 sin x 플러스 cosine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어 없어? 구할 수 있잖아. 저게 뭐기 때문에? 합성이잖아. 맞지? 그럼 얘를 뭐라 적을 수 있지 우리가? 루트 2에 sin x 플러스 4분의 파이로 적을 수 있기 때문에 돼요? 이 p는 범위를 갖고 있다는 말이야. P가 어떤 범위를 갖게 돼? 마이너스 루트 2부터 어디까지? 2까지, 루트 2까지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. 이 문제 하이라이트인 거야. 이 문제에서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합과 곱을 사용한다는 거야. 합과 곱을 사용해서 치환을 하더라도 사인과 코사인을 치환하는 게 아니라 합과 곱을 치환해서 여기서 합과 곱을 구해서 문제를 풀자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관계식까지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곱은 관계식이 어떻게 될까? 뭐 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고 얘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둘이 곱하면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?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겠지. 그렇잖아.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랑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곱해봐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아니겠어? 그래서 여기서 Q 범위는 간단하게 자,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설명할 수 있을 거야. 자, 됐지? 좋아. 그럼 여기서 이제 누구를 죽이면 좋을까? 당연히 Q를 죽여야겠지. 그럼 Q는 뭐가 되는 거야? Q는 2분의 P제곱 빼기 1이 되는 거지. 얘를 대입하게 되면 이 변수가 하나의 변수로 설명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결국 y는 p 더하기 q, 이게 q가 되는 거야. 자, 플러스 1이 되는 거니까 몇 차 함수가 되겠어? 2차 함수가 되는데 그냥 조심할게. 그냥 2차 함수가 아니라 어떤 범위에서 2차 함수다? 요 이상한 범위에서 2차 함수가 제일 중요한 거야. 이 범위가 없으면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할 수가 없어. 맞지? 얘는 어떤 함수야? 밑으로 볼록하는 2차 함수잖아. 그럼 얘가 최대값이 나올 리가 없지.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랬어? 최대값과 최소값을 다 구하라고 했잖아. 이 범위가 없으면 풀 수가 없는 거지. 오케이? 자, 계속 보게 될 거니까 요 관점 잘 보셔야 돼. 합과 곱으로 표현될 때 합을 치환하고 곱을 치환해서 변수를 줄여갈 수 있는 방법도 있다. 이 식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. 알겠죠? 오케이. 이건 마무리 너희들 할 수 있겠어?